자, 오늘 찍을 영상은 포켓몬 럭키블럭 배틀을 가져와 봤고요. 저번에 차에 제가 난철한테 도전했다가 무차히 패배했죠. 그래서 이번엔 바로바로 알랭이랑 싸울 예정입니다. 엑스와이의 지우 라이벌 포지션으로 기억하는데 메가 진화의 대가 알랭과 싸워볼 예정이고요. 과연 아재미는 이번에 알랭이라도 이길 수 있을지 저같이 알아보러 갑시다.
넘어가요.
자, 오늘도 다섯 개씩 까주고요. 그리고 제가 목이 쉬었다가 조금 치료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목소리가 깨질 수도 있다는 점 오, 양해해 주시고요. 어? 미친나 이거. 안 비켜! <laughs> 이게 뭐야? 무시하고 마나피가 떠버렸네? 마나피는 잡을만하죠. 어, 경고라스도 잡을만한데? 마폭시는 잡을만하지 않아요. 못생겼어요. <laughs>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 계속 계속 까줍시다. 음. 전설의 포켓몬이 많이 많이 떠줘야지 게임이 좀 편해지는데, 또 알랭이 쓰는 포켓몬이 거의 다 육백 쪽에 메가진화까지 가능한 개사기 포켓몬만 쓰거든요? 저 날먹 녀석? 비겁한 녀석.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만한 포켓몬들이 많이 많이 떠줘야 된다. 껍질몬! <laughs> 어? 아니야, 껍질몬 카운터 칠 수 있는 기술이 많아 알랭은. 자, 하나 둘 셋 넷 다. 조, 조, 조. 오, 제르네아스? 아, 제발 기술이 좋아야지 제르네아스는 진짜. 어, 둘, 셋, 넷, 다. 제르네아스는 기술빨이거든요? 제발. 뿌리바퀴 빛의 장막. 아이씨. 아, 애매한데? 너무 애매한데? 그래도 어찌어찌 쓸만은 한데 이거 두 개로도 문포스라도 하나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뭐야, 도전과제 나한테는 말이야 를 달성했네. 셋, 넷. 근데 제르네아스도 엑스와이에서 나오는 전설의 포켓몬이죠? 이거 지가르데랑 이벨타르까지 나온다면? 완전 유튜브 각 대박이잖아. 큐레무가 나오겠네? 너 뭐야? 자, 루가루암도 나왔고요. 자포코일? 나쁘지 않고요. 홍수몬? 그래, 너도. 뭐야, 이번엔 다섯 개 나온 거 다 까버렸, 다 잡아버렸네. 하나, 둘, 셋, 넷, 다. 오, 저, 오, 나도 메가진화 시킬까? 자, 알랭이 무조건 메가진화 포켓몬을 하나 가지고 있을 거거든요? 메가진화를 한번 시킬 거거든요, 배틀 중에. 그러니까 저도 배틀 중에 메가진화 하나 시키겠습니다. 메가진화 시킬 수 있는 포켓몬이 있다면. 일단 기술 중간 점검. 마나피, 애교부리기, 거품광성, 바다요리, 초음파 탈락. 경고라스. 넌, 넌 애교를, 넌 애교를 부리면 안 되지 않니? 깨물어 부수기, 드래곤 크루 이거 두 개만 보면 나쁘지 않는데 보류.
샹델라 병성처럼 불꽃뛰기. 아, 너 탈락. 딱히 좋은 기술은 없네요, 샹델라가. 자, 자포코일. 야, 공격 기술이 없으면 어떻게 싸우잔 거냐, 자포코일아. 홍수몬 펀치 많아야 돼. 오, <laughs> 오, 다 펀치야. 기술 개 좋아. <laughs> 와우, 와, ace of ace인데 왜 이렇게 기술 세팅이 좋냐 얘? 꼭 데려가죠. 큐레보 용숨, 냉동빔, 원심, 용분. 어, 개 좋은데 얘도? 얘도 데려가야 되고요. 암석봉인 스태트록 세브로브스키. 어, 나쁘지 않은데 좋은 것 같은데. 너도 보류. 한카리아스 용, 용분이 아니라 드래곤크로 이런 걸 해야 되는데, 니, 야, 니랑 드래곤크로 깨물어 부수기 얘랑 다른 게 뭐냐? <laughs> 위치도 똑같네? 일단 한카리아스는 데려갑니다. 메가진화가 가능하죠. 한카리아스보다 더 좋은 메가진화 포켓몬이 나온다면 갈아 낄 거고요. 어우, 안 나오네. 한카리아스 갈아 낄 일 없겠는데? 자, 하나 둘 셋 넷 다. 오, 진짜 나오네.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망나뇽 잡아갑니다. 일단 육백 쪽에 드래곤족. 하나 둘 셋 넷 다. 호초초초초. 오, 진짜 안 나오는데? 어이구야, 한 바이트는 나와버렸네. 하나 둘 셋 넷. 차라리 한카리아스가 한 번 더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한카리아스가, 오, 지라치다. 전설의 포켓몬이죠? 작아가지고 그냥 눈치 못 챌 뻔했네. 하나 둘 셋 넷 다. 그래, 지라치도 좋은 기술을 안 배우던데. 하나 둘 셋. 오케이, 히드로 갑자기 전설 준전설 막 쏟아져 나와요. 하나 둘 셋 넷 다. 오, 둘 셋 넷. 또? 아, 이번에 안 뜨네. 설마 한 번 더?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오지마. 어? 어디서 부정타게 이 자식들이. 하나 둘 셋. 오, 진짜 떴네? 아, 근데 쓰레기 전설이네? 오케이. 어, 너도 메가진화? 아니야, 얘네들도 메가진화 가능하지만 안 잡는 게 낫죠. 나시는 한번 데려가 봅시다. 나시가 기본적으로 좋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 똥똥똥똥똥. 어? 또 준전설 하나 나와주고요. 아, 데기라스 말고 마기라스가 나와주지. 열 개 남았거든요. 여기서 엄청나게 좋은 메가진화 포켓몬이나 전설의 포켓몬이 나오기를 기도하면서 둘 셋 넷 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 아! 남은 기회 다섯 번. 과연 뜰 수 있을까? 좋아, 나를 믿는 나를 믿는 나를 믿는 나를 믿자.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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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온다. 어? 나온다.
어쩌라고요? 그럼 일단 잡은 포켓몬들 기술 좀 확인해 주고요. 얘네들이었죠? 잡은, 새로 잡은 포켓몬들이. 날개치기, 쉬기, 회오리, 아쿠아테일. 아, 나쁘진 않은데 드래곤 타입 기술이 약간 약한 게 흠이다. 보류? 보류가 왜 이렇게 많아? 지라치! 코스믹 파워, 미에지, 사이코키네시스. 그냥 에스퍼 타입으로만 생각해서 사용하기엔 쓸만하거든요? 뭐, 히드라는 기술 배치가 꽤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분연 불끄럼. 아! 굉장히 좋죠? A급, 에이에이에이급이에요. triple A급이에요, 이 정도면. 나머지 세 마리에 따라 지라치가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정해지겠네요. 어, 어, 애교, 주술, 방어, 자연의 은혜. 오, 굉장히 쓰레기통으로. 자, 나시! 우대의 짓밟기 없는 구슬던지기. 어, 나시가 기본적으로 나쁘지 않다니까, 기술 세팅이. 얘도, 얘도 개 좋은데? 뭐지? 어? 얘는 필수예요. 데려가야 돼요. 이렇게 할까? 난 이렇게가 좋다고 보는데. 오케이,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포켓몬 레벨 세팅하고 올게요. 얍! 자, 이렇게 해서 레벨 세팅 끝마쳤고요. 한카리아스로 한카리아스 나이트 쥐어줬습니다. 과연 아재미는 알랭을 이길 수 있을지 바로 가보자고요. 자, 히드런 먼저 내보내줄게요. 가! 자, 메타그로스 정도는 뭐 분연이면 끝나지? 그렇지. 아, 안 끝나. 와, 끝났죠. 원콤. 그렇지. 절각참이야. 절각참도 악강철이잖아. 강철 타입은 불에 녹는다고 이 멍청아. 그렇지. 오, 마기라스. 지금 히드런이 마기라스를 이길 만한 기술이 대죄의 힘 정도면 잘 들어가긴 하는데 대신에 얘도 같은 땅 타입이 있어가지고 못 죽이면 제가 죽어요. 간다 그래도. 아, 못 죽였네? 아, 어? 근데 이 정도면 치고 받을 만한데? 야, 네가 죽나 내가 죽나 해보자. 들어와. 그렇지. 내가 이겼어. 멍청한 마기라스 자식. 근데 알랭의 에이스인 리자몽이 아직 안 나왔거든요. 포푸니라. 포푸니라가 이속이 빠르기 때문에 제가 먼저 맞을 거예요. 근데 포푸니라가 히드런을 죽일 만한 기술이 있으려나? 분연! 아, 있네. 깜짝배기. 포푸니라면 뭐 홍수몬 나와? <laughs> 홍수몬 기술 세팅 너무 좋아. 개사기야. 마펀치면 포푸니라 죽어요. 멍이야. 이거 봐봐. 아, 근데 떴다. 에이스. 알랭의 에이스 포켓몬 역시 마지막에 내보내는 거야? 근데 어떡해, 나는 벌써 포켓몬 아직 다섯 마리나 남아있는데. 자, 번개펀치. 아 참, 이러면 드래곤 타입으로 바뀌어서 번개펀치가 안 통할 텐데? 아닌가? 맞을 거예요.
아, 화염방사 개 아프다. 그렇죠, 안 통하죠. 아, 안 되겠어. 이러면 마하펀치 써서 때리고 가. 그렇지. 오, 그래도 홍수몬 잘 싸운다. 어? 오, 홍수몬 피 이. <laughs> 오, 딱 이 남았어요. 와, 홍수몬 불굴의 의지로 마지막까지 때리고 튑니다. 노랑피까지 만들어줬어요. 자, 한카리아스, 나도 그런 메가진화가 왜 없냐? 나 분명 끼지 않았었냐? 어? <laughs> 어? 굉장히 멋있는 메가진화 상태. 지금 이게 한카리아스 메가진화 상태죠? 오, 굉장히 멋있다. 와, 이런 메가진화가 있단 말이야? 이야. 드래곤 크루. 그렇지, 케로로까지 있네요. 자, 드래곤 크루. 어디서 비둘기 자식이 드래곤을 이기려 하는 거야. 깨물어 부셔버려. 그렇지, 방어 떨궈주고요. 불새. 어, 아프다. 어, 이번엔 어 큐레무나 내보내볼까? 큐레무 가봐라. 오호호, 너 얘 봐, 마지막 포켓몬이지? 어, 능동빔 컷! 뭐야, 알랭 너무 약한 거 아니야? 히드런이 너무 셌다. 히드런은 근데 진짜 웬만한 전설 중에 상위권 같은데 너무 세요 히드런이. 무려 혼자 네 마리를 잡았죠 히드런이. 왜 이렇게 세 히드런은? 늘 느끼는 건데. 히드런이 인기가 많이 없어요 포켓몬 중에, 전설의 포켓몬 중에. 근데 더럽게 세다고 생각하거든 난. 히드런 굉장히 센 포켓몬이라고? 물타입 네 배라서 약점이 좀 명확해서 그런가? 물타입 만나면 얘는 꼼짝도 못하거든. 어쨌든 이렇게 해서 라이징 배지를 손에 얻었고요 알랭에. 그럼 바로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그렇지, 드디어 두 번째 배지 그만. 여덟 개 언제 채우냐? 맨날 지기만 해서 배지를 못 채우네. 어쨌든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제 다음에 배틀할 트레이너 이름을 댓글에 많이 많이 적어주시면 제가 추첨을, 추첨을 통해 뽑나? 그냥 제가 마음에 드는 트레이너 뽑아요 여기는. 그렇기 때문에 댓글을 많이 달수록 좋겠죠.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유바!